안녕하세요, 쭌식입니다. 오늘 할 콘텐츠 마인크래프트 모드 설치하기. 제가 모드 시참을 하면 종종 모드 설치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해당 영상은 모드 설치를 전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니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신 분은 타임스탬프를 통하여 원하는 부분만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Let's go. 모드를 설치하는 방법 첫 번째, 자바를 설치합니다. 자바를 설치하는 이유는 모드를 즐기기 위해서는 Forge라는 것이 필요한데 이 Forge를 설치하기 위해 자바가 필요합니다. 영상 설명란의 링크 중 자바 링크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오라클 페이지가 나타나는데 바로 밑에 Newest Downloads에서 자바 SE 중에서 자신이 원하는 버전을 받으시면 됩니다. 원하는 버전을 누르면 다운로드 페이지로 이동하는데 위에 카테고리에 Windows 클릭, 64비트 installer를 다운로드 할 겁니다. 다운로드 링크 클릭, 다운받은 자바를 더블 클릭, 이렇게 자바 설치창이 뜹니다. Next, next 기다려주시면 완료되었습니다. 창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모드와 Forge를 다운로드 하셔야 합니다. 모드와 Forge를 다운로드하는 사이트는 영상 설명란에 링크 남기겠습니다. 저는 모드 다운로드를 할 때 Curseforge를 주로 이용하는데 Curseforge 홈페이지에서 마인크래프트 클릭, 여기 카테고리에서 Mods 클릭, 여기서 자신이 원하는 모드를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단 모드를 받을 때 버전이 서로 맞지 않으면 실행되지 않으니 주의해주세요. 다운로드 방법은 원하는 모드 페이지에서 카테고리의 Files 클릭, 최신 버전은 메인 파일에 떠있고 다른 버전을 보실 땐 아래로 내려보시면 여러가지 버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유명한 모드들은 View All을 누르면 All Versions에 여러 버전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버전을 찾으셨다면 주황색 버튼이 아닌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페이지가 바뀌고 5초를 기다리면 다운로드 창이 뜹니다. 이 페이지는 Forge를 다운로드하는 페이지인데 왼쪽을 보시면 버전별로 나누어져 있죠? 좀 전에 받은 모드의 버전에 맞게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방법은 간단합니다. Download Latest에서 installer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페이지로 이동이 되는데 우측 상단에 카운트다운이 시작되고 스킵 버튼이 활성화되고 눌러주시면 다운로드 창이 나타납니다. 시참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모드 서버 시참을 할 때 제 디스코드의 시참 자료실과 유튜브 커뮤니티에 모드와 Forge를 올려두니 그것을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Forge를 설치해줘야 합니다. 설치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까 받아둔 Forge 더블 클릭, 오케이, 좀에만 기다리고 오케이, 끝. 간단하죠? 잠깐, 여기서 가끔 자바도 설치했고 Forge도 잘 다운로드 했는데 더블 클릭해도 실행이 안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죠. 영상 설명란에 Jarfix의 링크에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 여기서 다운로드를 눌러주면 이런 창이 뜹니다만 가볍게 X를 눌러주시고 페이지가 이렇게 바뀌면 무료 다운로드를 한 번 더 눌러줍니다. 다운로드한 Jarfix 프로그램을 더블 클릭, 이런 영어 창이 뜨면 OK 누르시면 됩니다. 그런 뒤 Forge를 다시 더블 클릭하시면 해결될 겁니다. 자, Forge도 설치했으니 이제 모드를 적용해 봐야겠죠. 윈도우 키와 R키를 눌러주시면 요런 창이 뜰 텐데 거기에 %appdata %를 입력하고 확인. 거기에 .마인크래프트 폴더 더블 클릭. Mods 폴더가 보이죠? 더블 클릭. 여기에 아까 받은 모드 파일을 넣어주면 됩니다. 시참하시는 분들은 압축 파일을 압축 풀기를 하고 파일들을 넣어주세요. 이제 마인크래프트 런처를 실행합니다. 잠깐 바로 플레이하지 마시고 런처를 보시면 플레이 버튼 옆에 Forge가 보이실 겁니다. 상단에 설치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아까 봤던 Forge가 있는데 마우스를 올리고 3개의 점을 클릭, 수정, 설정 더보기 클릭, 스크롤을 내려보면 JVM 인수에서 XMX를 여러분들의 컴퓨터 메모리에 따라 다르지만 4기가 이상으로 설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플레이 하시다가 렉이 너무 걸리는 것 같다면 이 숫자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설정하셨다면 저장. 이제 플레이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즐거운 마인크래프트 모드를 즐겨볼까요?